안녕하세요, 아빠요리입니다. 오늘은 그 제주도 향토 음식인 그 각재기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얼갈이 배추를 준비해 주시고요. 먹기 좋을 정도로 일단은 썰게요. 청양고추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내장 손질을 한 전갱이거든요. 먼저 지느러미는 잘라 놓을게요. 뭐 안 자르도 상관은 없는데, 어, 조금이라도 그 비린내를 좀 잡으려면 일단은 지느러미 정도는 손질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꼴랑지, 여기 뒤쪽에 보면은 비닐이 있어요. 좀 날카로운 비닐, 이 부분을 손질해서 빼주시고요. 반으로 갈라서 조금이라도 육수가 잘 나오게끔 좀 잘라 놓겠습니다. 각재기국은 상당히 간단하거든요.
먼저 그 된장을 조금만 넣어서 살짝 그 생선의 비린맛을 된장으로 좀 잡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넣어서 그 비린맛 잡고 뭐 그러면 끝입니다.
이제 물이 어느 정도 좀 달궈지면 된장을 한 반 숟가락 조금만 넣어서 일단 풀어 놓을게요. 자, 물이 끓기 시작하면, 어, 마늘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전갱이, 어, 제주도 말로 각재기, 예, 각재기를 넣겠습니다. 넣고 좀 끓일게요. 자, 그 다음에 배추, 그 다음에 청양고추 다 넣어주시고요. 한 십 분 정도 일단 끓이고 한번 살짝 간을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간을 봐보겠습니다. 네, 좀 싱겁거든요. 소금을 좀 넣을게요. 어, 각재기국 할 때는 간을 간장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, 소금으로 하고, 소금으로만 합니다.
자, 각재기국이 다 됐는데요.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몸통을, 예, 살은 한번 따로 먹기 위해서 접시에 일단 놔두고요. 일단 국물을 맛보겠습니다. 어, 각재기국 할 때는 이렇게 머리를 되도록이면 넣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그 국물이 우려나니까. 일단 배추랑 한번. 아, 아, 좋네. 그 제주에서는 이 각재기국으로 해장도 하거든요. 일단은 된장에 손 좀 살짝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, 그 청양고추의 그 매콤한 맛하고 그 각재기 그 생선의 담백한 그 기름진 맛이 그 일단 잘 어우러지고요. 그 다음에 그 배추가 들어가서 국물이 상당히 시원하거든요. 그 각재기가 상당히 담백한 생선이라서 어, 생선 맛도 상당히 맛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만 아빠요리였습니다.